살짝 높게 왔고 이 타석에서 지금 몇 개의 체인지업을 눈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예.
자, 배트를 던져주면서 선취점을 만드는 중요한 타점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역경을 딛고 일어선 남자, 하주석의 감동적인 재기 스토리. 위심에서 환희로. 2025 신한 솔뱅크 KBO 포스트 시즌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한 선수가 놀라운 변신을 보여주고 있다. 바로 한화 이글스의 하주석이다. 그의 이름이 경기장에 울려 퍼질 때마다 팬들의 함성은 더욱 커지고 팀의 기세는 치솟는다. 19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지 못했던 한화 이글스에게 하주석은 희망의 등불과도 같은 존재로 거듭나고 있다. 10월 21일 대구에서 펼쳐진 마법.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의 조명이 밝게 빛나던 그날 밤, 플레이오프 3차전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삼성 라이온즈와의 치열한 대결 속에서 하주석은 6번 타자이자 2루수로 선발 출전하며 경기의 흐름을 좌우하는 핵심 인물로 떠올랐다. 첫 번째 순간, 기습 번트의 예술. 2회 초, 스코어보드에는 여전히 0에서 0이 표시되어 있었다. 1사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하주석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카드를 꺼내들었다. 바로 기습 번트였다. 공이 방망이에 살짝 맞는 순간 그것은 완벽한 궤적을 그리며 내야 잔디 위를 굴러갔다. 한화의 첫 안타였고 경기의 물꼬를 트는 신호탄이었다. 상대 수비는 허를 찔렸고 한화 더그아웃은 활기를 되찾기 시작했다. 두 번째 순간, 선취점을 가져온 결정타. 4회 말, 긴장의 끈은 팽팽했다. 2-4 2루, 득점권의 주자를 둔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하주석에게 기회가 찾아왔다. 그의 눈빛은 집중력으로 빛났고 방망이를 휘두르는 순간 타구는 우측 라인을 따라 날카롭게 쏘아졌다. 공이 펜스를 향해 날아가는 동안 더그아웃의 모든 선수들이 일어섰다. 장타였다. 주자가 홈을 밟는 순간 한화는 귀중한 선취점을 얻었고 경기의 주도권을 잡았다. 하주석의 타격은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팀의 사기를 북돋우는 폭발적인 에너지였다. 세 번째 순간, 승리를 굳힌 추가타. 8회 초 경기는 클라이맥스를 향해 치달았다. 상대의 선발 투수 아리엘 후라도가 마운드를 내려간 후 구원 투수 이호성이 등판했다. 1-4-1루 상황에서 하주석은 또다시 타석에 섰다. 그리고 또다시 안타를 터뜨렸다. 이날 세 번째 안타였다. 4타수 3안타 1타점 1득점. 그의 타격 성적은 그야말로 화려했다. 물론 이날의 결승타 주인공은 5회에 역전 홈런을 날린 노시환이었고 최우수 선수 MVP는 6회부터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투수 문동주에게 돌아갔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의 설계자는 바로 하주석이었다. 그는 공격의 시작을 알렸고 마지막까지 상대를 압박하며 팀의 승리를 위한 든든한 기둥 역할을 해냈다. 숨은 영웅, 그것이 바로 하주석의 진정한 가치였다. 반짝이는 순간이 아닌 지속되는 빛. 포스트 시즌에서 하주석의 활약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준비된 선수의 당연한 결과였다. PO 2차전이 맹타. 10월 19일 플레이오프 2차전이 열렸다. 비록 한화가 3에서 7로 패배를 맛봤지만 하주석은 이날도 3안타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특히 루이스 리베라토와 함께 한화 타선이 기록한 총 8안타 중 6안타를 합작하며 두 선수는 팀의 공격진을 사실상 혼자서 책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공수 양면의 완벽한 플레이. 포스트 시즌 내내 하주석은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2루 수비 위치에서 그는 날카로운 타구를 잡아내고 정확한 송구로 상대의 득점 기회를 차단했다. 매 경기마다 그의 존재감은 커졌고 팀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임을 스스로 증명해 나갔다. 과거의 그림자, 영광과 좌절의 세월. 하주석의 현재 활약을 더욱 극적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그의 과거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재기 드라마이기 때문이다. 찬란했던 시작. 2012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1순위. 하주석이라는 이름은 한국 야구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인이었다. 한화이글스의 유니폼을 입은 그는 팀의 미래이자 희망이었다. 뛰어난 재능과 잠재력을 인정받으며 그는 주전 유격수로 빠르게 자리 잡았다. 젊은 스타의 탄생이었다. 논란과 시련의 시간. 하지만 야구 인생은 순탄하지 않았다. 성장하는 과정에서 하주석은 각종 논란에 휘말렸다. 경기장 안팎에서의 여러 사건들은 그의 이미지에 상처를 냈고 팬들의 기대는 점차 실망으로 변해갔다. 우여곡절의 연속이었다. 재능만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벽들이 그의 앞을 가로막았다. 2024 시즌, 나락의 끝. 지난 시즌은 하주석에게 최악의 한 해였다. 햄스트링 부상이라는 악재가 찾아왔고 그는 시즌 내내 부상과 싸워야 했다. 결과는 참담했다. 겨우 64경기 출전에 그쳤고 타율 0.292, 1홈런 11타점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기록했다. 더욱 치명적이었던 것은 7개의 수비 실책이었다. 한때 수비의 달인으로 불렸던 그에게 이는 견디기 힘든 오점이었다. 설상가상으로 그 사이 팀의 젊은 선수들이 빠르게 성장했다. 어린 후배들이 두각을 나타내면서 하주석의 팀 내 입지는 점점 좁아졌다. 베테랑의 자리는 흔들렸고 그의 미래는 불투명해 보였다. 냉혹한 시장의 평가. 2025 시즌을 앞두고 하주석은 생애 첫 프리에이전트 FA 자격을 획득했다.
이는 선수로서 자신의 가치를 시장에서 평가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다. 시장은 그에게 단 1억 1천만 원, 1년 계약이라는 답을 내놓았다. 전체 1순위로 입단했던 선수에게 이는 참담한 금액이었다. 자존심이 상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동안의 커리어가 부정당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결국 하주석은 초라한 조건으로 한화에 재계약하며 팀에 남았다. 계약 직후 그가 팬들에게 남긴 메시지는 변명이 아니라 사과였다. 죄송합니다. 라는 한마디에는 자신의 부진에 대한 깊은 반성과 앞으로 더 잘하겠다는 각오가 담겨 있었다. 그 순간 하주석은 자신이 얼마나 낮은 곳까지 내려왔는지를 절감했을 것이다. 2025 시즌 부활의 서막, 2군에서의 재출발. 올 시즌 하주석은 심지어 1군이 아닌 2군에서 시작했다. 한때 팀의 주축이었던 선수가 마이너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한다는 것은 누가 봐도 위기의 신호였다. 많은 이들이 그의 커리어가 사실상 끝났다고 생각했다. 나이도 있고 부상도 잦았으며 성적도 좋지 않았던 그에게 더 이상의 기회는 없어 보였다. 찾아온 기회. 하지만 야구는 기회의 스포츠다. 주전으로 예상되었던 안치홍과 심우준 등 경쟁자들이 예상외로 부진을 겪기 시작했다. 타격이 살아나지 않았고 팀은 내야 수비에서 구멍이 생겼다. 이때 하주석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왔다. 증명의 시간. 1군으로 복귀한 하주석은 달라져 있었다. 2군에서 보낸 시간은 단순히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재정비하는 시간이었다. 그는 더욱 겸손해졌고 더욱 열심히 했으며 더욱 집중했다. 정규 시즌 95경기에 출전하며 하주석은 타율 0.297이라는 쏠쏠한 성적을 올렸다. 숫자만 보면 화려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이 담겨 있었다. 2018년 이후 7년 만에 포스트 시즌 무대를 밟게 된 것은 그에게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였다. 그것은 재기의 증명이었고 두 번째 전성기의 시작이었다. 포스트 시즌의 폭발, 숫자가 말해주는 진실. 플레이오프 시리즈 3경기를 마친 현재 하주석의 타율은 놀라운 0.583이다. 12타수 7안타, 이는 거의 절반 이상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다는 의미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2루타를 2개나 기록하며 장타율이 0.750에 달한다는 점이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설명할 수 없다. 이것은 철저한 준비와 강한 정신력, 그리고 승부욕의 결과물이다. 포스트 시즌이라는 큰 무대에서 하주석은 자신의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